여기 있잖아요, 여기. 오른쪽에. 여기 있잖아요.
야, 이거 못 찾겠다, 이거. 어?
알이 알고
아, 움직인다, 움직여. 아, 날아갔어. 날아갔어.
저기 계속 있어요, 알이.
이쪽으로 와라. 길이 나빠, 여기 구경해야지.
갔다, 갔다, 가.
가면 사람 가면 나와, 지가. 여기로 가.
근데 이거 사람이 봐도 다시 돌아오요?
예.
멀리서 줌으로 찍어도 되는데?
못 찍어. 이렇게 내려가서 옆으로 있기 때문에 찍기가 힘들어요.
예. 예.
그래서 내려가야 해요.
아.
여기서 내려가서 요만큼에서 찍으면 돼. 저 나무처럼 생긴 데가 있거든.
위험하진 않아요?
아, 요 생긴 짝고요, 사람들이.
예?
여기로 생긴 짝고 다니는 게.
누가요?
서울 사람들이.
아, 와서 찍어가시오?
못 찍었어. 알 깐 것만 하고 갔거든.
예. 아, 알란 것만 찍고 갔어요?
예. 내가 내려가서 털을 닦아놓게. 살살 내려와서 찍어.
아유, 위험하시지 않아요?
아, 난 저쪽으로 들어가라. 저 옆,
아, 날아갔다.
뭐가?
부엉이.
저쪽이다, 저쪽.
네?
저쪽으로 가. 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살살 잘 내려와라.
아니, 사람들 개밌네.
안 떴어. 조심해라. 떨어지면 큰일 났다. 열렸다.
아이고, 떨어졌다.
상관없어요.
다시 또 확실히 들어오요?
돌아.
이거 손 타가지고 또 안 들어오면 일 나는지?
돌아. 자. 한 마리 있어. 한 마리야.
한 마리씩?
응. 새끼 한 마리. 저기 뭐라 텄다.
아,
배지? 아, 저쪽에, 저 나무에서, 봐, 저거 하얗게.
여기. 잠깐만요. 어딨어?
안 돼요?
아니, 저건데.
저거.
요건가? 살아있는 거야?
응. 떴잖아, 저거.
아, 사람 움직이네.
응. 저쪽으로 방향을
어우, 저렇게 위험한 데다 놨네.
저기다만 놔두라고, 쟤들이.
이거 어떻게 발견하셨슈?
아, 맨날 다니고 보는 거예요.
여기 농사 지시니까?
응.
번식한 지 몇 년 정도 됐대요?
오래됐어. 작년에 두 마리 와가고.
작년에?
응.
올해 한 마리네?
한 마리.
사진작가 하시는 분들 여기 와서 이렇게 찍어가시고 하시는 거예요?
응.
여기까지 내려오셔서?
여기다 막 등도 전기도 켰댔어. 발전기도 넣어갖고.
아유, 가지고 또, 아니 또 안 들어오면 또 아저씨가 막 안내해 주시고 해주셨대요?
들어와. 응. 발전기 갖다 저기 논에서도 막 켜놓고 여기 비치고 밭에다도 촬영하고 막 애들 막
이게 언제쯤이면 날아가요?
한참 있어요. 아직 멀었어. 이제 명털 나왔어. 우리나라 여기 남 쭉 타고 내려갔다가 잘못되면 올라와도 못 가.
네.
저렇게 뚝 벽 딱 뛰면은 올라가는데 이렇게 되는 건 못 올라가.
네.
암만 유격 잘하는 놈들.
다 찍은 거야?
네. 얼굴 나오셔도 돼요?
그거?
아니요, 아저씨. 뒷모습만 나오게 할까요?
아이, 나오게 해요. 가자, 찍었으면.
그래.
조심해.
예.
올라갈 때.
아유, 가는 게 또 일이네.
그 나무 챙겨 썩었다잉.
예. 아유, 고생하셨슈.
어이구. 저 알 깠을 때 하야 알이 꼭 계란 같아 갖고서 이제 저게 그때 네가 전화했을 때 그 알을 까갖고 이제 부화하려고 애미가 들어왔었을 때요.
예. 예. 예.
그때가.
전에 왔을 때요?
그때. 응. 당기면은 부화를 못해요, 쟤들이.
그렇지요.
그래서 새끼를 깐 뒤 시추를 하는 거지.
예. 근데 깐지에 이렇게 사람들 와서 사진 찍고 가고 해도 어미 안 떠나고 계속 있시오?
거기 가면 도망가지.
아, 날라갔다 다시 오는 거요?
응. 날로 갔다 다시 와. 새끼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이게 우거지면은 더 좋은데 지금 나무가 많이 삭아갖고 죽었잖아.
예.
그래갖고 지금 더러워, 쟤들이. 순놈도 있는데 걔들 어디가 숨어있나 지금 안 돼요. 두 마리가 댕겨, 두 마리. 밤이면 두 마리가 교대하여. 뭘 먹을 걸 갖다 줘야지, 쟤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응.
<laughs>
근데 밤이면 여기 못 댕겨, 쟤 때문에. 돌았다, 벌써.
들어왔시오?
응.
어미새?
어미, 돌았어.
어미가 어디시오?
난 봤는데, 저 깃박지 배지, 저기, 배지 저기, 토끼처럼. 안 돼요? 나무에.
아, 보인다.
배지?
예.
요거 맞죠? 여기 요거.
어까봐. 긴 거 같은데 그게?
그죠?
응.
싹 품고 있네 진짜.
응. 품고 있어.
금방 들어오네.
저 새끼 때문에 저거 한 마리니까 두 마리 때도 막 금방 들어왔는데 지금 명탈나고.
예. 아이, 그래도 다행이네. 저희 가서 영상 찍었다고 또 어미 안 들어오는 줄 알고 또
응? 아니야, 쟤 금방 들어와.
매일 이렇게 품고 있죠?
응.
여기 오리 먹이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칠면조 먹이고 하잖아요.
응, 여기.
이게 잡아먹진 않아요? 부엉이가?
지금 닭 한 마리 없어져서 큰 거.
제가 잡아먹었나?
낮에 차갔어, 뭐라. 쟤 안 잡아먹지.
여기 삭도 돌아다니고 하던데.
잘 안 된다.
예, 좀 너무 보호색 되고 있어가지고.
중성경이 나갖고선 부화하는 거 한 보름 더 걸려. 저게 한 20일 넘게 걸렸다가 부화를 해갖고 저렇게 새끼를 깐다고. 그러니까 지금 한 3주, 4주째 됐다고 보여요. 4주.
새끼 난 부화된지요?
새끼가. 응. 내가 전화하고 얘기하던 날 그때 새끼 깐 거야, 저게.
아,
그러니까 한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야지. 한 4주 됐다고 보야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대로 끝나요.
예.